안녕하십니까. 권영택TV의 권영택입니다. 저는 오랜 시간 영양의 발전과 미래를 깊이 고민하며 노력하여 왔습니다. 그 과정에서 수많은 정책과 도전, 시행착오와 성과들은 모두 우리 지역이 나아가야 할 방향을 찾기 위한 소중한 경험의 자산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채널을 통해 알려지지 않았던 이야기와 그간의 발자취를 차분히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국내 최초로 찾아가는 마케팅을 시도한 영양고추 핫페스티벌을 바탕으로 우리 영양군 농업이 어떤 고민과 변화의 단계를 거쳐왔는지 그 기록을 객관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많은 분이 기억하시는 핫페스티벌의 뜨거웠던 순간들을 시작으로 영양농업이 더 나은 미래를 찾기 위해 거쳐온 발품 농업의 역사와 시스템 농업으로 이어지는 변화의 흐름을 함께 되짚어 보겠습니다. 과거 영양에서는 농업 경쟁력을 높이기 위해 다양한 시도가 이루어졌습니다. 그 가운데 하나가 바로 영양고추 핫페스티벌이었습니다. 축제가 열렸던 배경에는 당시 지역 농업계의 냉철한 인식이 있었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누군가 찾아와 주기를 기다릴 수 없다. 스스로 움직이지 않으면 아무리 좋은 영양의 농산물도 생존할 수 없다는 절박함이었습니다. 우리 영양을 육지 속의 섬이라 부르던 시절 행정의 최전선에 서 있던 저와 영양군 공무원들은 그때 굳게 확신했습니다. 열심히 생산만 하는 농업의 한계를 넘어야 한다. 냉정한 시장에서 생존을 위한 돌파구가 절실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과감하게 움직였습니다. 먼저 찾아가 알리자. 그러면 언젠가는 사람들이 우리를 찾을 것이다. 그 믿음으로 한 걸음씩 나아갔습니다. 그렇게 인구 2만도 되지 않는 작은 군 영양이 2007년 서울시청 광장에 섰습니다. 그곳에서 우리는 명품 농산물인 영양고추의 가치를 당당하게 세상 앞에 알렸습니다. 그 이름 영양고추 핫페스티벌. 이 첫 발걸음은 우리 영양 군민 모두에게 낯선 무대를 향한 큰 도전이었습니다. 영양고추 핫페스티벌은 단순한 일회성 행사를 넘어 중요한 성과를 만들었습니다. 영양고추를 전국 소비자에게 각인시켰고 수출 기반과 다양한 판매망 구축에 초석을 다졌습니다. 이를 통해 영양군의 위상과 농산물 가치를 크게 높였습니다. 그 결과 우리 영양고추는 세계 식품성 안정성 검사가 가장 까다롭다는 일본, 미국까지 나아가며 세계적으로 품질을 인정받는 발판을 마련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우리는 스스로에게 물어야 했습니다. 앞으로도 매년 국민과 공무원이 직접 발로 뛰며 대규모 행사에 의존해야 하는가? 그 질문에서 변화의 필요성을 인식했습니다.
핫페스티벌은 발품 농업의 가능성을 확인하는 소중한 출발점이었습니다. 이러한 경험을 바탕으로 이제 영양농업이 지속 가능한 시스템 농업으로 도약할 방안을 논의하고 준비해야 할 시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영양농업의 미래를 위한 세 가지 핵심 전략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계약 재배와 위탁 생산 체계 구축입니다. 기업이 물량과 가격을 미리 확정하고 농가는 최고 품질 생산에만 집중할 수 있는 안정적인 구조를 준비해야만 합니다. 이 방식은 농가의 예측 가능한 소득과 안정적인 생산 기반을 마련해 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둘째, 앉아서 팔리는 유통혁신입니다. 직접 판매에 의존하던 방식에서 벗어나 통합 온라인 플랫폼과 대형 유통망을 통해 소비자와 자동으로 연결되는 판매 구조를 구축해야 할 것입니다. 이를 통해 판매 효율을 극대화하고 농업의 부가가치를 높이는 가능성을 열 수 있을 것입니다. 셋째, 저노동 시증형 전략농업 모델로 전환하는 것입니다. 고령화 시대에 맞춰 노동력 투입을 최소화하는 효율적인 농업 모델로 나가야 할 방향입니다. 이를 통해 데이터 기반의 스마트팜 시스템을 적극적으로 도입하거나 첨단 자동화 설비를 활용해서 파종부터 수확까지 노동력을 획기적으로 줄이는 방안을 구체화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영양고추 핫페스티벌은 지역 농업과 축제의 성공적인 만남으로 로컬 브랜드 강화와 판로 확장의 새로운 가능성을 연 중요한 기록입니다. 우리는 이 길을 따라 발품을 넘어 시스템으로 나아가야 한다는 결론을 얻었으며, 이는 현재 영양농업계가 중장기적으로 준비하고 있는 미래 농업의 한 방향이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영양은 다시 한번 도약할 수 있는 무궁무진한 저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미 시장을 개척하는 길을 열어본 경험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잠재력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저 역시 영양농업의 발전 방향과 성공 사례들을 앞으로도 이 채널을 통해 지속적으로 기록하고 소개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권영택TV였습니다.